더 말일이네요 또. 이제 한 해가 한 달 딱 남았네 이제. 시간이 훌쩍 금방 자주 가네요 그냥. 자, 오늘 제가 우연치 않게 좋은 글을 하나 발견해서 좀 읽어드리려고. 자, 마음을 평정해 가지시고 눈을 살짝 감으셔보요. 눈을 감으시고 읽어드릴게요. 그러려냐고 살자. 인생길에 내 마음에 꼭 맞는 사람이 어디 있더리. 난들 누구 마음에 그리 꼭 맞으리. 그러려냐고 살자. 내 귀에 들리는 말들 어찌 다 좋게 들리랴. 내 말도 더러는 남의 귀에 거슬리리니 그러려니 하고 살자. 세상이 어찌 내 마음에 꼭 맞추어 주랴. 마땅치 않은 일이 있어도 세상은 다 그런 거니 그러려냐고 살자. 사노라면 다정했던 사람도 멀어져 갈 수 있지 않느냐. 온 것처럼 가는 것이니 그러려냐고 살자. 무엇인가 안 되는 일이 있어도 실망하지 말고 잘 되는 일도 있지 않던가. 그러려냐고 살자. 더불어 사는 것은 좋지만 떠나고 싶은 사람도 있는 것이다. 그러려냐고 살자. 사람이 주는 상처에 마음 쓰고 아파하지 말자. 세상은 아픔만 주는 것이 아니니 그러려냐고 살자. 누가 비난했다고 분노하거나 서운해하지 말자. 부족한데도 격려해주고 세워주는 사람도 있지 않던가. 그러려냐고 살자. 사랑하는 사람을 보냈다고 너무 안타까워하거나 슬퍼하지 말자. 인생은 결국 가는 것이 무엇이 영원한 것이 있으랴. 그러려냐고 살자. 컴컴한 겨울 날씨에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자. 더러는 좋은 햇살 보여줄 때가 있지 않던가. 그러려냐고 살자. 그때 우리 그러려냐고 살자. 우연치 않게 이 좋은 글귀를 발견해서 한번 들려주고 싶었어요. 그러려냐고 사세요. 이게 우리 불교적 의미로 해석한다면 무상이에요. 모든 것은 변하잖아. 영원한 게 어디 있어요? 영원한 게 없죠. 세상 영원할 수 있는 거는 없어요. 삶도 인생도 물건도 아무것도 없어요. 다만 진리만은 영원해요. 사람은 태어나지만 언젠간 죽는다. 진리잖아요.
이런 진리들만이 진짜 영원한 거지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은 영원할 수가 없다는 걸 아셔야 돼요. 시간이 지나면서 변하고 언젠간 그것이 끝이 있고 다시 시작을 하고 다른 새로운 것들을 그러면서 돌고 돌아가는 그게 불교적 의미인 거예요. 이 또한 이 속에 짧은 에세이지만 이 속에는 부처님의 말씀이 또 들어있어요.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 부처님의 가르침일 수가 될 수 있어요. 세상 돌아가는 모든 것들이 부처님의 가르침과 똑같아요. 근데 다만 우리가 그거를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지나가는 거. 나도 모르게 지나가는 거. 그리고 이런 마음을 가진다면 어떻다? 평정심이 생긴다. 상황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아요. 그 상황에 맞게 그대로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 둘 뿐이지. 그게 좋든 나쁘든 누누이 얘기하는 얘기지만 좋은 일도 언젠가는 끝나게 마련이고 안 좋은 일도 언젠간 지나가게 마련이야. 근데 좋은 일은 우린 항상 하길 바라고 나쁜 일이 있으면 그게 영원할 것 같고 그런데 그렇지 않다. 그건 다 지나간다. 매 순간 지나가요. 그리고 자비. 이 마음을 알면 자비가 생겨요. 나와 남을 둘로 보지 않고 상대의 모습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이잖아. 이 사람의 좋은 점, 나쁜 점 다 그러려니, 그러려니, 받아들이잖아. 나쁘면 나쁜 대로, 좋으면 좋은 대로, 그러려니, 그러면 자비심이 생긴다. 우리 자비가 뭐예요? 남을 생각하는 마음인 거잖아요. 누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아니에요. 절대 자비라는 게 가엽게 느끼고 그런 마음이 아니라 나와 남이 다르지 않다. 내가 행복하고 다른 사람이 행복하고 그게 곧 나의 행복이다. 다름이 아닌 거예요. 다름이. 그러니 우리 함께 그러려니 하고 살자.
어? 그러려니 하고 사시면 돼요. 이게 나쁘든 좋든 간에 우리는 항상 거기에 집착을 하니까 그래. 뭐든지 사람 관계 속에도 자식이든 그게 부모든 형제든 집착을 하게 되니까 괴로운 거라. 자식은 자식대로, 형제는 형제대로, 부모는 부모대로 다 각자의 인생이 있고 삶이 있고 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데 내가 거기에 목 매달려서 내 거려니 하니 생각에 어떻게 할 수도 없는데 애상받쳐 가면서 그럴 때는 그러려니, 그러려니, 그러려니 하고 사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삶 속에서는. 그러려니 하고 사시면은 모든 게 잘 풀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외람된 얘기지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제가 왜 출가를 했는지. 그러니까 출가라는 이유라는 건 없어. 딱히 이유라는 건 없는데 그것도 인연이지. 인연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출가된 계기는 뭐냐면은 제가 조실부모를, 그러니까 조실부모는 아직 그렇게 어려서 난 거니까 30대 초반에 부모님을 다 여였으니까. 근데 워낙 제가 소위 얘기하면은 그냥 이쁨만 받고 산 거야. 집안에서. 장남의 독자의 장손. 오죽했겠어, 집에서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 아주 애물단지지 뭐. 그러다 보니 그렇게 이쁨만 받고 자라왔는데 어느 순간에 이제 부모님이 두 분이 다 돌아가시네. 그러고 내가 30대 초반이 됐는데 아무것도 몰라. 워낙 기운만 받고 이제는 이쁨만 받고 살다 보니 내가 세상에 나가서 뭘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한심한 거지. 나는 왜 이렇게 살았을까 내가? 내 삶 속에서 왜 이렇게 살았지 내가?
큰 스님 되십니다.
아니, 에? 좋은 스님이면 돼요. <laughs> 그 생각을 하니까 아무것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 한때는 우울증까지 왔어. 엄청나게. 세상에 다 귀찮고 싫어지는 거야. 자꾸 그래서 숨어 들어가는 거. 세상과 단절하면서. 근데 어느 한순간에 내가 여행을 좋아해요. 돌아다니는 걸. 근데 바다를 좋아했거든, 한때는. 바다를 그렇게 좋아했어. 그러니까 내 그 시골 고향이 태안.
태안이었는데 그 시골에 가면은 바로 논두렁 건너서 바다가 보였어. 그 기억이 그렇게 좋았었나 봐, 내가 옛 기억 속에. 그게 항상 남아있어가지고 항상 때만 되면 바다를 찾아가고 그 구경 다니고 놀러 갔는데 어느 순간 산을 한번 올라가고 싶다는 생각을 든 거예요. 산을 한번 타볼까? 그래서 무작정 한 6개월간, 1년간 산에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그 근처에서 지내고 다시 산을 올라가고 그렇게 한 6개월, 1년을 지냈는데 어느 순간에 내 산속에서 길을 잊어버렸어. 산속에서, 그러니까 내가 여지까지 살면서 첩첩산중이라는 얘기는 들어봤지만 내가 느껴보긴 처음인 거야, 그때. 산을 나오니 또 산이요. 산을 나오니 또 산이야. 그때 그리고 휴대폰도 그게 첩첩산중이다 보니까 휴대폰도 안 돼. 아, 와, 그래서 나는 야, 이제 나 죽는구나. 아, 진짜 그 마음으로 그렇게 생각했어. 야, 내가 여기서 이렇게 죽는구나. 밤새 헤맸으니까. 밤새 헤맸는데 길을 못 찾고 그러다가 우연히 새벽에 낙엽수풀 있잖아요. 아주 낙엽수풀이 거기 산에 가면 첩첩산중은 말이 낙엽이 거기는 우린 치우니까 없잖아. 거기는 쌓여. 이렇게 쌓여 막. 푹푹 빠지는 그런 곳에서 잠을 청했어. 근데 낙엽을 닦고 자는데 세상 그렇게 포근할 수가 없는 거야. 그 포근함, 그러니까 인생 살면서 그렇게 행복한 수도 있지만 그렇게 포근함은 처음이었다니까 내가요. 낙엽을 뒤집어 썼는데 그리 포근하게 느껴져. 아니 무섭긴 무서운데 뭐 새소리, 동물소리, 바스락소리, 와, 엄청 무서운데 어느 순간 그 낙엽 더미에 덮여가지고 나도 모르게 스르륵 잠이 들었던 거야. 그리고 아침에 눈을 뜬 거예요. 그러고 이제는 부랴부랴 챙겨서 나왔는데 우연찮게 산길에 예전에 그 군사용 도로라고 그래서 그 군인들 그 행로 있잖아요. 그런 거를 만드는 도로를 발견했네. 그래서 살았다니까. 그렇게 생활하면서 지내고 또 저 지리산 갔을 때는 그 추운 겨울에 가다가 내려오는 타이밍을 잊어버려서 또 잘 데가 없는 거야. 그래서 눈을 쌓아가지고 눈 속에 들어가서, 근데 그것도 포근하더라니까 희한하게. 오히려 더 춥지가 않고. 그 포근함이라는 게 어떤 안락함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런 데서 포근함을 느꼈어. 자연 속에서 진짜. 아, 그때 느꼈죠. 아, 이런 삶들이 가능은 하구나. 나도 자연인으로 돌아갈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해봤다니까. 근데 그렇게 생활을 하다가, 그러니까 출가를 생각하게 된 계기는 뭐냐면은 어느 날 내가 여행을 하다가 신부님을 만났어.
우연치 않게 노 신부님을 만난데 그 신부님은 이제는 소위 얘기해서 정년 퇴임을 하고 본인이 이제 다른 삶을 하면서 생활을 하는 분인데 우연치 않게 이제 그분을 만나가지고 이제는 그분하고 이제는 그러니까 멘토라고 그러죠. 소위 얘기해서 정치적 멘토가 됐어요. 그러니까 얘기를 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그분의 참 많은 그 영향을 받기도 했지만, 근데 그분한테 근데 희한하게 그분이 아안경이라는 책을 줘. 신부인데. 그래서 정체가 뭐예요? <laughs> 신부님? 하여튼 그런 걸 다 떠나서 한번 읽어봐라. 근데 아안경이라는 책 내용 보면 부처님의 그냥 일세기를 그려놓은 거고 아주 부처님의 삶이에요. 그냥 간단한 내용으로. 근데 그걸 읽으면서 야, 이렇게도 살 수가 있을까? 사람이? 이런 삶이 있을까? 이게 가능할까? 하는 생각을 했어. 그러면서 또 시간이 지났지. 지나가지고 다시 이제는 그 신부님하고 어떤 얘기를 하고 계속 이제 내가 힘들거나 그러면서 찾아갔을 때 어느 순간 신부님이 그래. 너 한번 출가 한번 해봐라. 그래서 신부님이 한테, 에? 목사가 아니라 출가요? 스님이 되라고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 했지. 잠깐만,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 <laughs> 근데 경계가 없으신 분이었어요. 그만큼 어떤 종교적 경계가 아니라, 그러니까 수행자로서의 마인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벗어난 거지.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된 거야. 출가. 그게 가능할까? 나 또한. 그래가지고 그것 또한 고민을 많이 했지. 그러니까 예전부터는 그런 생각을 했어. 내가 출가라는 생각은 개념은 없었는데 내가 마흔이 되면은 난 산속에 들어갈 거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던 것 같아. 계속 5년 중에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어느 계기에 이제는 그런 걸 하니까 절도 산에 있잖아. 한번 가봐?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런 삶을 또 살고도 싶고 안경이나 책을 읽으면서 부처님처럼 산다는 게 가능한가, 인간으로서 그런 걸 다 내려놓고 어떤 삶 속에서 그런 거를 깨우치면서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했던 거지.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자 하고 마음을 먹었는데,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출가, 그러니까 라는 게 어떤 개념인지 모르니까 그냥 가가지고 스님한테만 출가를 할 수 있는 줄 알아. 스님한테 가서 출가를 하고 싶다고 얘기하면 해주는지 알고, 무작정 해인사를 갔었네. 무작정 해인사를 가서 거기서 처음 만난 스님한테 출가를 하자. 그렇게 딱 했는데 웬걸 그때 안거 기간이 끝난 산철이야. 스님들도 다 나가고 없는 상태. 그러니까 3일 동안 해인사 구경만 했지 뭐. <laughs> 그리고 와서 내가 보면 이 동네에 인연이 있는 게 뭐냐면요. 내가 이 동네, 그러니까 고향은 불광동이고 사는 것도 불광동이었는데 이 동네에 인연이 참 많아. 수유동 특히. 거기에 초등학교를 거쪽에 나오고 서라벌 중고등학교를 나왔어요. 이 동네를 못 벗어나네.
50평생 이 동네를 못 벗어났어. 그러고 보니까. 죄를 졌나 봐. 내가 여기에다가 뭐 예전 절집 땅을 팔아먹었는지 <laughs> 아니면은 뭘 팔아먹었나. 그래서 여기를 못 벗어나더라고. 근데 그래가지고 서울에 올라와서 그 수유동구체 그냥 그 오피스텔을 얻어놓고 잠깐 여기서 좀 있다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고 얻어놨다가 이제 그때 북한산 둘레길이 처음 생겼어요. 둘레길이. 그래서 한번 가보자. 한번 둘러보자 하고 갔는데 화계사가 보이네. 그 당시엔 그렇게 그 길을 지나가고 그 동네를 갔어도 화계사를 절을 못 봤어. 관심이 없었던 거지 그때는. 그랬는데 그 순간에 화계사는 절이 보이네. 한번 가는 길에 한번 둘러보자 해서 들어가게 됐어요. 갔더니 그때 예전에 지성스님이라고 원주스님이 계셔요. 그 스님을 딱 올라가자마자 법당에 올라가자마자 위에서 보게 된 거야. 나도 모르게 그때 그러니까 등산복 차림에 그냥 그 배낭 메고 등산복 차림 가가지고 나도 모르게 기쁜 마음에 달려가자마자 그렇죠. 아, 저 출가하겠습니다. 딱 그러니까 아직까지 그 눈빛이 기억나. 이렇게 위아래로 보시면서 얘가 제정신인가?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보시면서 그러더라고. 그래 잠깐 기다려봐라. 그러더니 좀 어디 갔다 오시더니 그래 한번 지내봐라 하면서 그로 이후부터 이제는 화계사에 머물면서 행자 생활을 하며 이렇게 스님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인연이라는 게 참, 나도 믿지를 않았거든. 근데 있더라고. 그때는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던 것들이 어느 순간에 내가 필요하니까 그 순간에 나타나게 되고 그렇게 되더라는 거죠. 그리고 출가라는 거는 내가 어렸을 때는 뭐 아예 생각도 없었고 그런 상황인데 어느 순간에 그 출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런 게 있구나, 이런 삶이 있구나. 우리가 보편적으로 삶이라는 게 딱 정해져 있지가 않은데 우린 정해져서 살잖아요. 또 특히 관습이라고 그러죠. 정해놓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그렇게 딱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서 공부를 하고 결혼을 하고 직장을 갖고 애를 낳고 그러고 사는 게 보편적인 삶이라고 생각을 해. 근데 그것 또한 보편적인 삶이지만 다른 삶도 다 보편적인 거거든요. 선택인 거거든요. 다. 그러니까 내가 살면서 제일 잘했다는 일은 출가. 그동안 모든 만병의 근원들이 싹 나았으니까 어떻게 보면 몸에 있던 병이 아니라 마음적인 병. 근데 출가를 한다고 그래서 그게 다 해결되느냐? 아니거든. 잘못 생각한 거야.
출가를 하면 모든 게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해 출가를 하셨다가 막상 출가를 해보니 내가 상상했던, 내가 생각했던 틀리거든. 상상은 상상에 끝나야 된다. 근데 그 속에서 내가 무엇을 얻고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깨우치느냐. 그게 틀려지는 거예요. 출가라는 게 해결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 출가 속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생긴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생각하셔야지. 우리는 보면 하는 보면 어떤 TV에서 요즘에 워낙 스님들의 생활 모습과 어떤 미디어에서 나오는 모습도 있으니까 너무 아름답고 청정해 보이거든. <laughs> 근데 그 속에는 다 똑같아요. 그 속에도 괴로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고 다 있다고. 보여지는 거하고 틀려요. 같이 부대끼면서 사는데 대신에 그 속에는 수행이 있기 때문에 스님들 속에는 그런 것들을 감화하고 이겨내고 버텨내는 수행의 힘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그런 게 없이 저절로 되는 것은 없다. 출가만 하면 다 되는 듯이 생각하지 말자. <laughs> 출가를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건 없어요. 다만 그거를 바꾸는 건 나 자신이라는 걸 잊지 마셔야 되고, 그러니까 주변 모든 사람들은 그 삶 속에서 각자의 최선을 다하고 살아가면 그게 곧 깨달음이자 수행인 것이라. 우리는 불교를 하는 이유는 수행의 목적이 큰 거예요. 제일 큰 거. 뭔가를 얻는 게 수행이거든. 수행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고 얘기했죠. 지금 이 순간 내 숨 한번 고르고 내 마음, 내 생각들 살피는 거. 그 자체가 수행의 먼저 시작이다. 그리고 생각, 말, 행동 이거 자체부터 서서히 고쳐나가는 것이 수행이다. 아시겠죠? 그러니 우리 오늘은 그러려냐고 살자. 알겠습니다.